이거 왜 자꾸 이런 아기 옷이다. 하나.
우와.
먼저 하나.
우와.
먼저 하나.
귀여워. 너무 예쁘다.
기저귀는요? 기저귀는요? 기저귀는요?
기저귀는 애기 나오면 사는 거야.
귀여워. 왜 기저귀는 낳고 사는 거예요?
귀엽다. 왜냐면 애기 여기 뱃속에 있을 때는 애기가 똥을 안 싸니까?
네.
<laughs> 나와야 똥을 싸니까?
똥을 왜 싸요? 어, 애기, 애기는 뱃속에서 쉬는 싸던데.
맞아. 어, 어떻게 알았어?
어, 헤이지니에서 봤는데, 어,
나도 아기 때 있는데.
헤이지니에서 봤어, 너도?
뱃속, 아, 어, 뱃속에 있는 아기는 쉬 냄새가 안 난대요.
나 여기 나 아기 때 여기 사진 있는데 나 아기
맞아. 왠지 알아?
쉬를 먹는데요.
맞아. 어떻게 알았어?
미안해서.
나 아기 때 여기 사진 있었어.
나 노랑 좋아하는데, 나 노랑
아, 진짜?
어.
좋아하는데.
여기 있는데 여기 사진.
맞아.
이거 곰돌이다.
어, 있네. 다현이도 있고 다빈이도 있네. 애기 때 사진.
다빈이는 한, 다빈이는 가족 사진에서 하나, 그리고 또 혼자 한 거 하나예요.
어. 맞아. 다현이는?
저요?
응.
네 개.
네 개나 있어?
어, 아기 모자도 있네, 모자.
우와. 맞아. 모자도 있네.
이거 누구 거야?
이거 누구 거야?
근데 저 처음, 저 근데 처음에, 저 근데 처음에 다섯 살 때, 어, 애기들은 어,
응.
어, 귀엽다.
뱃속에서 기저귀 하고 다니는 줄 알았어요.
이것 봐봐. <laughs>
물속에서 기저귀 하는 줄 알았어? 어머, 뱃속에 있을 때는 기저귀 안 해도 돼.
이거예요?
이거? 애기 손톱
슈퍼맨!
이거
슈퍼맨!
이거 누구 거야? 다현아?
이거 뭐예요?
누구 거야?
어, 이거 나 먹어본 적 있는데.
너무 예뻐요.
이거, 이거 먹어본 적 있어요, 사탕.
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걸 가져오셨어요? 감사합니다. 진짜?
네, 안에 엄청 쉬어요.
엄청 시지?
네.
애기 지금 병원에 있나?
아니, 여기 있어. 이모 뱃속에 있어.
나 지금도?
어휴, 어휴.
고, 나 뭐지?
뭐?
오빠가 큰 오빠니까 큰 엄마. 큰 엄마 뱃속에 있어. 지금 요만해.
음, 나, 어, 먹자.
네.
아우, 음식이 뭐 있나 볼까?
나 아홉 살 되면은 주사 맞아야 되는데, 아홉 살 됐을 때 몇 번 자야 돼요?
응.
아홉 살.
아홉 살? 아홉 살 되려면
어휴, 제주씨가 문어, 문어 숙회를
아홉, 제가 아홉 살 됐을 때 몇 번을 자야지 태어나요?
쭈꾸미도 있고.
아홉 살, 아홉 살이 이미 돼 있는데 몇 번?
문어를 생물로 산 거예요? 놀러 와.
바이바이.
왜, 왜 카메라 찍으니까 아무 말도 안 해.
왜 대답을 안 해? 왜 대답을 안 해?
<laughs> 다음에 와. 다음에 보자.
어, 빗방울이 떨어진다.
음.
어디 왔어요?
재봉에 왔습니다.
가보시죠.
예.
왜, 왜, 왜 팔을 그러고 있어, 두부야?
물소리가 쫄쫄쫄쫄 들려서.
해봐. 지 팔이 빨라져. 어이구, 어이구. 뭐 하세요, 두부씨? <laughs>
얘 헤엄 못 쳐. 수영할 줄 몰라.
넣어봐, 그냥. 아니, 그, 놔봐. 뭐, 그렇게 깊지도 않고, 뭘 그렇게 팔을 그렇게 막. 응? 멍충두부! 그 물 먹지 마, 임마. 구름이 엄청 빨리 움직여. 실제로 보면 엄청 빨라. 움직이는 게 눈에 보여. 카메라에서도 살짝 보일 텐데. 날씨가 너무 좋다, 요즘. 하늘이 파랗고, 구름도 많고, 여기 강변이 참 멋있어. 푸르르고, 날씨가 너무너무 멋지지. <laughs> 하... 복댕이도 이런 푸른 하늘을 빨리 봤으면 좋겠다. 아빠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오 킬로미터를 이십구 분 동안 열심히 달렸고 땀을 엄청 흘렸어. 하, 우리 복댕이도 나중에 아빠랑 같이 뛸 수 있을까? 임신한 정화입니다. 결혼기념일 축하해. 자,
고마워. 엎드려 절 받은 꽃다발 너무 예쁩니다. 카네이션도 있고.
내년에는 더 잘 챙겨줄게. 지금 정화가 되어왔고 오늘 초음파에서는 성별이 나오는 날입니다. 두근두근 두근두근.
네.
들은 소감이 어떻습니까?
어떻게 저거를 해줘야 되나 그런 좀
고민입니까? 잠깐 앉아봐봐. 이거 지금 여기 위에서 볼 때 나는 뭔가 좀 약간 경이로웠어. 이제 사람 모양이 너무 나오니까 이게 너무 좀 신기하고 좀 경이롭고 좀 그랬어.
사람 모양 이렇게 하고 있는 맞아. 맞아, 맞아.
그 젤리곰이 아니야.
애기 모양이야. 어, 사람이야.
사람이야, 이제. 일단 갑시다. 오늘도 피를 뽑으러 가는 중. 놓고 들어갔다 와요.
이거 무서워서 수술은 어떻게?
피 뽑은 게 무서운데 수술은 어떻게 하냐고?
느낌이 어떤데? 누 딸릴 것 같아, 아들일 것 같아?
나는 딸 일 것 같은데 왜 딸일 것 같냐?
어, 어,
첫 번째는 내가 생각할 때 딸을 바라니까?
어. 바라니까 딸일 것 같아.
같다.
어, <laughs> 어, 아, 어, 어, 어.
그거가 이게 논리는 없지만 그냥 내가 바라니까 그런 그게 제일 큰 거 아닌가 싶고, 첫 번째는. 두 번째는 어, 너의 반응.
내 반응이 뭔데?
너의 반응이 이제 들어가서 뭐 이렇게 지금 내, 내가 느끼기에는 나쁘지 않아.
어, 음.
너, 어, 여- 너가 너도 딸을 좀
나쁘지 않아? 뭐 그러면 아들이면 나빠야 돼? <laughs> 너무하네.
약간 나는 아까 너한테 얘기했지만 내가 먼저 그 성별을 들었다면 좀 뭔가 티가 나, 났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잖아.
어, 어, 어.
근데
뭔 소리야? 뭔 말이죠?
아니 그러니까 시무룩함이 보이지 않는다 이 말인 거야.
음, 아, 아, 나도 가, 나도 만약에 아들이었으면 시무룩 했을 거다?
이해됐을까? 뭔가 했, 했지 않았을까라고 나는 생각해서.
아, 아, 아닌데.
어.
나는 근데 받아들인 지 좀 됐는데.
음. 아, 그래?
어.
어. 그리고 뭐 아들 엄마를 받아들였다고?
어, 어, 아들일 수도 있겠다.
나 진짜?
근데, 어, 아들이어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한지 좀 됐는데?
음, 그래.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. 나도 뭐 아들이 싫다는 건 아니야.
어.
그냥
싫을 것 같은데, 지금.
아니야. 아들 아들 좋지. 근데 음, 워낙 주변에서 아들이 이제 딸보다는 열 배나 이제 힘들다고 하니까 음, 체력이든지 이제 까불고 이런 것도 이제 있잖아.
체력적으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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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애기가 이제 그런 부분들이 너무 내가 나 어릴 때 생각하면은 날 닮으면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걱정이 많이 되는 거지.
음,
그러니까 싫은 게 아니야. 걱정이 되는 거야.
음.
어, 음.
근데 약간 아들인데 그런 성격이면 그냥 그럴 수 있다 싶은데 딸인데 그런 <laughs> 성격이면 더 걱정스러울 것 같지 않아?
그리고 어, 뭐 그, 그것도 맞는 얘기야. 어, 자, 첫 번째는 내가 바- 딸을 바라기 때문에, 두 번째는 나라면 티가 났을 텐데 너는 너에게는 뭔가 그 시무룩함이 좀 덜 보이지 않았다.
모르겠다. 어, 어, 덜 보였다. 어, 어.
어, 보이지 않았다. 세 번째는 아까 초음파를 볼 때 내가 계속 그 다리 사이를 <laughs> 봤어. 근데 내가
다리 일부러 선생님이 안 보여주셨는데?
일부러 안 보여준 거야?
어, 어, 어.
그런가?
왜냐면은 선생님이 처음에 성별 이렇게 볼 때 다리는 미리 볼게요 이러면서 다리를 미리 봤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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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근데 그래서 발가락을 제대로 안 샀구나. 다음에 세죠. 뭐 이러면서 약간 그러고 말아버린 건가?
아, 근데 뭐 내가 뭐 발가락은 한 발이 약간 좀 뒤에 있어서 이 초음파로는 안 보였던 것 같아.
음,
약간 이쪽에 있는 것 같아. 등 쪽에.
음,
근데 얘가 발을 안 내밀고 이렇게 약간 오므리고 있었나 봐, 한 발을.
뭐 다, 다리를 뭐 아크로바틱을 하고 있는 거야? <laughs> 뭐 배 안에서?
아니, 아니, 약간 이렇게 구부리고 있는데 이쪽이 잘 안 보였던 거지.
음, 음,
안쪽이.
뭐 하여튼,
하여튼, 그, 여기, 여기 허벅지랑 여기는 미리 봤어.
음,
이쪽은 미리 볼게요. 이러면서 미리 봤어.
음. 그래서 나는
과연.
내가 초음파를 봤을 때 안 보였기 때문에 약간 어, 진짜 딸인가라는 기대 아닌 기대를 하는데 또 모르지.
음, 또 모르지.
하여튼 이따 한번 봅시다.
그래.
자, 오늘 정화가, 아 잠깐만 있어봐. 정화가 오늘 이 차 중기 정밀 검사를 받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성별을 알, 알고 왔고, 오늘 또 마침 또 재수 씨랑 이제 동생네 집에 와가지고 이제 술을 한잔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제, 젠더 리빌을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.
뭔데? 라이브 방송하는 스트리머 같아.
그래서 이제 제 눈을 가리고 여기 앞에 한번 보여주세요.
누구한테 얘기하는
저기 가서 가까이 가서 뭘로 보여줄 건지. 자, 빨간 젤리, 파란 젤리 이걸 가지고서 제 입에 넣고서 아들인지 딸인지 이제 저한테 알려주기로 했는데 이제 제가 아 형님들 <laughs> 형님들 별풍 뭐 모르겠습니다.
형님들, 별풍선 하나 쏴주시고.
자, 이거 아, 우리 아프리카 아니니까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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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재수 씨 물 한 잔만 주십시오.
별풍선 하나. 아프리카. 아, 네.
아,
소주, 소주.
아, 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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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물, 어,
아, 물, 물, 물.
됐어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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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준비됐어? 어, 소주도 한 잔 마실 거야?
Cheers.
누구한테 지었어? 다현아, 일로 와봐. 다빈이 자니까 일로 와봐.
다현이 일로 와.
일로 와봐.
여기 올라가서 다현이가 이거 큰아빠 입에 넣어주자.
아니야, 넣어줘.
아, 어, 넣어줘. 고마워.
입에 넣어줘.
아, <laughs> 백종원, 백종원. 아.
입에 넣어줘.
잠깐만.
빨리 넣어줘.
넣어줘, 빨리 지금 넣어드려야 돼.
다현아 넣어줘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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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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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지금 큰엄마가 준 걸로 넣어줘야 돼.
어, 준 걸 넣어줘야 돼.
왜?
아, 빨리.
그거, 그래야 돼. 지금 게임이야. 이거 넣어줘야 돼, 이거. 아니, 빨리 넣어줘, 그걸로.
이거 무슨 색인지 맞히는 거야.
어.
큰아빠가 맞힐 수 있을까? 없을까?
<laughs>
무슨 색깔?
무슨 색이 이게?
다현아 얘기하면 안 돼.
말하면 안 돼?
됐어, 이제 다현이 가도 돼.
아니, 들어야지, 이렇게.
맞추는 순간, 얘기하는 순간 끄자.
이거 딸인 것 같은데? 이거 같은데?
빨간색 같아?
아! 야! 빨리! 딸!
다현이 기- 기절하겠다.
나도 딸 아빠다! 진짜 딸이야? 야! 라! 아! 내가 얼마나 딸을 원했는데. 고마워 우리 복댕이.
축하해. 진짜 축하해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축하해, 축하해요. 축하해요.
이걸 갑자기 본 거야. 그때 빨간색이야. 어우, 야, 좋아.
어, 콩알콩알 하고 있어.
첫째가 지금 뱃속에 태어난
몇 센치래요 오늘? 십 센티미터 됐.
오늘 십일 점, 십일 점 이.
십일 점 구, 십일 점 이.
응.
요만한데 여기에 머리, 머리,
여기 애기 이만해. 지금 애기 이만해.
내
몸통.
오빠
얼굴만 해?
아니, 얼굴보다 작아.
들어오기 전에 다리
본 거?
머리, 몸통, 다리.
사이에.
어, 봤어?
다리 여기 사이잖아. 여기가 엉덩이랑 다리 사이.
어, 어.
아무것도 없다고.
어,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.
아, 이거 이걸 안 보여주더라고 내한테는.
어. 어우, 깔끔하게 없네.
근데 웃긴 거는.